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계유년에 을묘월 임진일 정미시에 태어난 금명 남성사주인데, 오행으로는 목이 두 개, 화가 하나, 토가 두 개, 금이 하나, 수가 두 개, 팔자, 사주 팔자로 이루어졌습니다. 임수일간으로 묘월에 미시에 태어났는데 금수운이 오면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임자 대운 너무나도 운이 좋습니다. 신의 대운 좋습니다. 아, 경술 해자축 신유술로 가니까 너무너무 운이 좋고, 내년 경자 신축 다 운이 좋아서 정말 살맛 나는 사주입니다. 아, 멋진 사주고 멋진 대운으로 흘러서 아, 모든 게 만사태평. 예. 아이고 참 부럽고, 사주도 부럽고 운도 부럽고 너무너무 좋은 사주로 태어났고 운이 너무너무 대길이에요. 이렇게 태어나면 행복한 겁니다. 인간사가 하는 것마다 잘 되니, 또 부인도 잘 두어서 좋고, 이 사람은 이제 언변술이 뛰어나고 이제 표현력이 뛰어난 겁니다. 표현은 말로 표현할 수도 있고 글로 표현할 수도 있고, 어디 손색이 없는 사주로 가지고 태어나서 행복, 행복하기 딱입니다. 그래서 이 부부는 상당히 행복감이 젖어 있고, 부인이 생각할 때도 남편이 존경스럽고 남편이 부럽다고 합니다. 이 정도 되니까 그러는 겁니다. 남편이 유머감도 뛰어나고 멋도 부를지 알고 어디 손색이 없어요. 에, 도화살이 두 개나 있으니까 멋을 안다. 말을 잘한다. 유머 감각이 있다. 재미가 있는 사람이다. 표현력이 뛰어나다. 어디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목화토금수가 전부 다 가지고 있고 충국이 크게 없고, 그래서 이런 사주를 훌륭한 사주고, 또 운마저 육십 년 대운이 아주 좋은 쪽으로 흘러가니까 이 정도면은 대길이다. 대길, 만사형통이다 그런 겁니다. 예. 참 부러운 사주인데 오직하면 부인께서도 남편이 부럽다고 하겠습니까? 어, 그런 부부는 너무너무 좋은 부부인데 어, 행복하게 짝이 없고 한없이 행복한 거죠. 예. 사는 맛이 나는 겁니다. 이런 부부는 참 몇십 명 오랜만에 보는 부부운입니다. 한 사람이 좋으면 한 사람은 나쁜 건데 이 부부는 둘 다 다 좋고 운도 좋으니 참 부럽, 부럽게 짝이 없습니다. 아, 이만하고 내가 이 부부 궁합을 올려보겠습니다.